아, 씨발, 좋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살짝 늦었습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팝업을 다 챙겼겠지? 아, 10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이 형님들 57분입니다. 아, 일단은 10시까지 가기로 했는데 지금 9시 59분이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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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단은 지금 제가 10시까지 가야 되는데 얼굴도 부었고, 아, 다행히 바로 앞이라서 다행이지. 택시로 6분 걸리는 거리입니다. 6분 걸리는 거리 다행히도. 웨이팅이 벌써 있네? 미쳤네. 아, 웨이팅이 벌써 있어요, 형님들. 아, 씨발. 안녕하세요, 형. 저 너무 늦었죠? 죄송합니다.
아니요, 지금 딱 왔으면 됐어.
저희 그 서울 플랫폼 형님 들어가면 돼요?
네, 바로 가면.
누가 있어요?
지금 사인님하고 검은님.
네. 네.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밀수 안녕. 안녕하세요. 아, 근데 사람 되게 많이 줄 서 있네요, 지금 벌써부터. 뿌듯해요, 형?
아, 너무
<laughs> 나머지 형들은 안 왔어요? 아직?
아직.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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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제가 좋아하는 거모 형님. 아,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담당할 거는 RSC랑 엘무드. 여기 엘무드 있고, 그 다음에 크리틱. 아, 네. 아, 저 투스페이스 관계자님이신가요? 아, 대표님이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DJ분이세요, 오늘? 네.
브로드플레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리스트 채널인데 같이 운영하시는.
아, 아, 예. 아, 그래요? 아, 되게 멋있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대표님이세요?
네네.
MD님이세요?
네.
아, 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제가 안내 드릴게요. 저쪽입니다.
네, 맞아요. 어제 저희가 피팅하고 왔어요.
아, 네네네. 근데 저보다 여성분이시네, 근데? 네요?
남자분 있는데 주차하고 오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저 오늘 RSC 옷을 다 입고 왔어요.
아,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와, 자켓 벗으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자켓이요? 아, 네네.
너무 잘.
아, 네. 일단 오늘 룩은 전부 다 RSSC. 여기 가슴에 찡이 박혀있어요. 비즈 같은 건데 이거 박혀있고, 바지도 RSC, 키링도 RSSC. 아, 안녕하세요.
안녕.
RSC 대표님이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진짜.
마치 어떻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키도 생각보다 크시고 화면보다 얼굴도 작고.
네. 그리고 화면에는 짜리몽땅 멸치 난쟁이로 보이셨던 거예요.
아, 그거 아니고.
여튼 RSC full set 착장으로 입었고, 예, 요것만 제가 이쁜 걸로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뭐 어떻게 오늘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저희 부스가 제일 잘 되지 않을까?
네. <laughs>
<laughs> 홍또기보다 잘 되지 않을까?
형님이 지금 어디시죠, 형님?
저 여기 이렇게 4개.
근데 제가 봤는데 밖에 지금 줄 대기줄이 거의 한 80%가 형님 팬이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살에 다 샀나?
제가 일부러 시끄럽게 떠들면서 아, 오늘 뭐 어떨 것 같고 했는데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형님. 근데 그러니까 <laughs> 자, 여기는 2층이고 오늘 그 토비님, 크리에이터님으로 셀러님, 시작 큐레이션 해주실 가이드님.
<laughs> 아, 제가 볼 때 다 호수님 팬, 호수님 팬.
형님이 오늘 전략이 있으신가요? 세일즈 전략.
세일즈 전략.
네, 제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뭐 살까요? 아, 뭐 살지 모르겠어요.
혹시 어떤 거 보고
옷 보러 왔는데 제가 <laughs> 뭘 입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셔츠를 좋아해서 셔츠를 하나 드려도.
아, 셔츠는 별로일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그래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아, 노은 관계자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크리에이터 홍또기라고. 아, 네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네.
아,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팬입니다. DM 드렸던 블로거입니다.
블로그 <laughs> 저도 DM이 많이 해가지고.
DM 한번 드렸었는데 네, 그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네, 제가 답장 드렸었나요? 뭐라고? 아, 진짜요?
네.
아, 제가 또 그런, 저도 기억 못하고 있었던 그런 선의 영향력을 제가 끼치고 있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 감사합니다. 근데 호수님 오시면 호수님 제일 좋아하실 거잖아요.
진짜 라인업부터 저 홍또기님만 보고 지금 홍또기님 불러.
진짜요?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아, 오늘 그 1층을 담당해주실 하오님이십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마 제 채널에서는 좀 생소할 수 있겠는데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유명하신 해외 패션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김진환입니다, 여러분. 손이 묵직해.
<laughs> 아니.
싸움 좀 잘하겠는데. 합치면 안 되겠다.
해외 패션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시는 하오님.
아, 감사합니다.
네.
또기님 몇 층이에요, 오늘?
저 3층이요.
자, 아유, 저희 또 끝나고 같이, 아, 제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형님 괜찮으세요 이거?
네, 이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커피 샀습니다. 자, 커피 샀습니다. 진짜 제가 커피 샀습니다. 예. 아, 크리틱 대표님이세요?
네, 맞아요. 아니요, 저 그냥 생산팀 직원이에요.
아, 행사팀이세요? 아, 혹시 혼자 계세요 오늘?
네네네. 네, 오늘 혼자.
아, 오늘 제가 크리틱 담당이 돼가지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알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커피 마시면서 같이 네.
아, 지금요? 아, 네.
<laughs> 아, 레전드. <laughs> 레전드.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저 홍동이님 보고 왔어요.
<laughs> 레전드. 아, 지금 벌써 오픈인데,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둘러보세요. 자, 저희 키링 뿌리고 있습니다. 형님들 키링 뿌리고 있습니다. 키링 뿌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입구에서 지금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RSSC 인기가 엄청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옷 타이어보다 싸다. 반갑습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형님들. 사진 한번 만들어주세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행사를 한 지 한 1시간 반, 1시간에서 1시간 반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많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정신이 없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은 디제잉도 이렇게 되게 멋지신 디제잉 분이 디제잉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2층에는 호수님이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호수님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제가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자. 아, 여기 호수님이 계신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둘러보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호수님. 저 찍어도 돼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끝이에요?
네.
아, 오늘은 그 19만, 아, 20만 유튜버시죠?
네.
저희 선배님, 하늘과 같은 선배님을 모셔봤습니다, 호수님.
안녕하세요.
2층에 계시다고 해서 잠깐 인사드리러 왔어요.
아, 그래요?
네, 드릴 말씀 따로 없는데.
지금 3층.
3층에 <laughs> 있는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laughs> 아니, 그냥 할 말 없으면 어거지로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네요. 일단 이렇게 아마 층마다 컨셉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보는 재미.